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브람스 주부입니다. 오늘 제 녹음만 세 번이네요. 제목 보시고 피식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 무슨 소리 하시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희 채널 초기 무렵부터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께서는 대략 흘러가는 방향을 아시기 때문에 이해에 무리가 없으시겠지만 뒤이어 들어오시는 분들께서는 좀 헷갈리실 수도 있기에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가야 될 듯 합니다. 언뜻 추천주가 많아 보이시기도 하실 테고 같은 종목이 수일째 반복되는 것이 의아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저희 채널을 보신 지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저희 채널 주식 투자 특성상 중단기 스윙에 가깝습니다. 초기 원전주와 관련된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하다가 현재는 로봇주에 이어 자율주행 그리고 그에 뒤이어 발굴된 여러 종목들을 소위 째려보고 있지요. 그러므로 수일째 계속 추천 종목 헤드라인에 같은 종목이 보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마 저희 예상대로 금주 중 로봇주들의 피크 시세가 마무리된다면 앞서 있었던 헤드라인에서 원전주가 사라졌듯이 보이질 않게 되겠지요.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처음부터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 열성 구독자님들과 새로이 들어오시는 분들을 다 이해시켜야 해서 먼저 한번 짚고 넘어갑니다. 아울러 영상 내용에 대한 부분도 아직은 과도기인지라 포맷화가 잘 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부터라도 어느 정도 포맷화 시켜 진행하려고 합니다. 먼저 그날의 이슈가 된 종목 혹은 구독자님들의 사례를 설명하고, 이어서 두 번째로는 차트를 돌려보아 신규 추천주가 나타나면 종목 추천과 관련한 설명을 한 다음, 마지막으로 저희 지금까지 추천한 종목 중 수익 미실현 참가주들의 영상 당일까지의 추이 설명으로 마무리하는 방식입니다. 금일은 사실 신규 추천주가 세 종목 있었지만 너무 가벼워 잘못하면 위험에 빠질 수 있는 것으로 판단되어 생략하고, 구독자님의 사례 설명을 한 후 별도의 추천주 없이 저희 진행 중인 종목의 추이를 차트로 보여드리며 마칠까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출발합니다.
먼저 오늘은 순간의 선택이 마이너스 구에서 십 퍼센트가 될 뻔했다가 저 귀인 브람스의 도움으로 현재 플러스 칠에서 십 퍼센트 정도 된 사례를 소개할까 하는데, 이게 그냥 제 자랑하려는 건 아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 올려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구독자님 월천 트레이더님인데요. 화면 보시다시피 사 거래일 전이면 지난주 목요일 늦은 밤으로 기억합니다. 대충 이런 대화가 오고 갔죠. 그리고 사 일이 지난 오늘 오성 효엔비와 인포뱅크의 차트를 보니 월천님께서 안 웃으실래도 안 웃으실 수가 없죠. 아래로 십 퍼센트 정도 까일 것을 위로 십 퍼센트 정도 올려놨으니 갭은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되죠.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월천님께서 저에게 여쭤보신 효성 오엔비 월봉 차트 자리입니다. 인포뱅크와 비교해 보시면 왜 인포뱅크를 선택해야 하는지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어떻게 느낌이 오십니까? 아무튼 지금은 인포뱅크 저가에 담아 가지고 계시니 오늘 뭐 사 퍼센트 정도 빠져도 수익권이니 마음은 편하실 것 같네요. 최대한 여러분들 마음 편하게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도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늘 계시죠. 한 가지 짚어드리자면 종목을 고를 때 시장 이슈만 보시면 실수를 하실 수 있습니다. 반드시 자리를 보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죠. 아, 난 당장 수익이 급한데 언제 갈 줄 알고 저런 자리에 있는 걸 사라는 거야. 이러시면서 이미 고점권에서 개미들에게 물량 떠넘기려고 눈이 벌겋게 달아오른 그런 종목들이 추가 급등을 할 줄 알고 손을 대죠. 그러고는 예상대로 급등 안 하면 하루하루 떨어질까봐 노심초사하게 되죠. 뭐 바닥에 있는 거 추천드려도 빨리 안 간다고 조바심 내고 그러시는데 어쩔 수가 없죠. 아무튼 브람스와 함께 하시는 동안 그동안 놓쳤던 거 조금이라도 채워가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해드려서 진입해 있는 종목들 금일까지의 추이 짚어보겠습니다. 별도의 음성 설명 없이 차트로만 준비했으니 한번 편하게 살펴보시되 본인이 들어간 종목 추이가 아니더라도 공부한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들여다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영상을 최대한 일찍 올리고자 매일 조금씩 더 일찍 시작도 하고 방법을 강구도 하는데 매번 한 시는 넘어야 부랴부랴 올리게 되는 현재입니다.
열한 시에는 꼭 올리겠다고 매일 다짐하지만 여러 여건상 되지 않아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기다려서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 죄송하며 또 감사합니다. 날마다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는 새로운 일상, 인생에서 새로운 경험이자 보람입니다. 늘 함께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